이렇게 여름 업데이트와 추후 방향성 안내 개발자 노트가 던파 메인 홈페이지에 떴죠. 그렇기 때문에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앞서 내용은 아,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알겠습니다. 일단은 정보 유출에 관해서는 계속 진행 중이고 진행 상황 또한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 대한 정보 유출이 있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굵직굵직한 건 여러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실험적인 던전들, 즉 스킬 커스터마이징 했던 마계대전이나 옵션 부여가 가능했던 검은 연옥이나 아니면 뭐 오큘러스 던전 이런 것들 있죠. 레이드 말고 정말 실험적인 것들, 그런 것들은 기획 의도 같은 거 이런 걸 다 알려드리면서 왜 이걸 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에테르나가 나왔을 때 퍼스트 서버에서 시너지 효과를 되게 높게 나와서 반발이 심해가지고 본서버에 올 때는 하향 조정 먹었죠. 그런 것처럼 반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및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는 캐릭터만의 스타일이 있죠. 바람돌이나 히트맨 같은 경우에는 다단히트를 통한 스타일리시, 검기나 검제처럼 빠른 이속을 가지고 휙휙하는 그런 스피디한 캐릭터들, 이런 다양한 직업들의 컨셉이 있는데 너무 데미지 치중해서 캐릭터를 플레이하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담고 이제부터 이러한 패치를 하겠다고 했으며 캐릭터 밸런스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블레이드 신규 직업이 나왔고 물리 공격력이며 독공 캐릭이기 때문에 재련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커처럼 muscle shift라는 거, 쿠노이치처럼 이런 스킬 캔슬을 하면서 잔여 데미지를 또 더 세게 만들어주는 특징을 가진 캐릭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다양한 조합을 통해 특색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퍼스트 서버는 보통 이십삼 일 수요일이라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목요일에 이거를 패치 안 했죠? 새로 고침. 어. <laughs> 그러니까 목요일에 본 서버 업데이트 되면서 퍼스트 서버도 열리나봐요. 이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위에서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던파로 온 시즌투, 즉 간담회 같은 걸 팔월 중순을 넘기지 않는 것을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쉽게 열릴 수 없다는 거. 그러니까 일정과 방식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별도의 페이지로 안내가 있을 예정이니까 팔월까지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 던전 이벤트인데 이거는 글이 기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블레이드 신규 직업 전용 던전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캐릭은 못해요. 신규 직업 블레이드에 한정된 던전이며 일 단계부터 십 단계의 던전이 나오는데 이거는 에픽 장비 파밍 던전인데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에픽이 아니라 지혜인도에서 파밍되는 에픽 장비보다는 조금 하향 조정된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던전에서 획득할 수 있고 십 레벨 단위로 여덟 가지 성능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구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는 백 레벨 에픽 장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장비를 획득할 수 있고 최고 난이도인 십 단계에서는 시로코 레이드와 검은 연옥 컨텐츠에서 획득 가능한 꽃잎의 성현과 절망의 광석 아이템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십 단계를 향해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화 장비에 대해서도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지역 던전 이벤트 업적을 통해 한 개의 신화 장비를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오즈마 레이드를 돌았을 때 합성 시스템 레미디아 크리소스 믿음의 성배처럼 본인이 신화 장비를 변환시킬 수 있는데 랜덤으로 변환됩니다. 단 하나씩 제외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플레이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얘가 퓨어 딜러 캐릭이기 때문에 군마갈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없애다 보면 나올 거예요. 근데 저 말은 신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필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아마 강정호 디렉터가 신화에 대해서도 준비를 했다고 했는데 신화 하나 더 먹어서 합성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글의 맥락을 보면 아마 구 단계나 십 단계에서 얻을 수 있는 색다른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를 바탕으로 변환을 시켜서 이렇게 하나씩 제외해가지고 얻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렇게까지 신화 파밍을 원활하게 해주겠다고 했는데 그렇게 변환하는 것 자체가 그건 말이 안 될 것 같고 뭔가 재료가 있어서 넣어서 합성을 하거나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건 전부 다 블레이드에 한해서였지만 해당하지 않는 캐릭터도 다른 형태의 이벤트로 신화 장비를 획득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 또한 조금은 빠르게 나와야겠죠. 자, 그 다음에 데미지 압축 작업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조 딜러, 몇천억 딜러, 이렇게 몇천억 시너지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이거는 새로 진입하는 새로운 플레이어 분들에게는 현실적으로 너무나 큰 수치고 이제 앞으로 레이드가 더 나오면 나올수록 막 십조 딜러, 백조 딜러 현실에서 잘 쓰지 않는 단위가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일 경까지 가면 그건 좀 너무 머나먼 수치라서 이거를 천분의 일로 낮추는 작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데미지에 대한 위화감은 없어요. 왜냐하면 몬스터를 툭 때려서 한 줄 남았던 데미지가 이 패치로 인해 두 줄이 남는 게 아니에요. 똑같이 패치가 이루어져도 툭 때려서 한 줄만 남습니다. 다만 수치만 변경됐다는 거예요. 참고로 데미지 일에서부터 몇천, 몇만밖에 안 나오는 낮은 레벨 부분에서는 보정이 들어가서 조금 더 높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캐릭터 생성 시 전직 적용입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캐릭터 생성을 했을 때 여기 캐릭터 직업군을 클릭하시면 직업들이 나오죠. 이거를 클릭해서 캐릭터 생성하면 바로 넷마스터, 클릭해서 하면 바로 뱅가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노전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전직을 했을 때 레벨 사십구까지는 공짜로 스킬창에서 위에 전직 변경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육십구까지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칠십 미만, 즉 육십구까지는 전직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플레이하다가 플레이 스타일이 이 직업에 안 맞는다 싶으면 같은 직업군에 대해서는 다른 직업으로 할 수 있는 건지, 원래 전직 변경은 그 직업군, 즉 남기검사면 검기는 버서커로, 버서커는 소울브링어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이 직업은 그대로겠죠? 막 갑자기 검기했다가 검제로 넘어가고 이런 건 아니겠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무튼 캐릭터 선택의 자유도를 좀 늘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외에도 모험가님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추가 업데이트 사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발자 노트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향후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이를 모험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림에 있어 해당 컨텐츠에 대한 저희의 기획 의도, 목적에 대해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던전앤파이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개발자 노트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쵸, 일단은 여러분들이 화가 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왜? 화가 안 날 수도 있지만 날 수도 있어요. 이 개발자 노트 절반 이상은 블레이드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자, 일단 이거는 신규 유저용이에요. 데미지 압축 작업은 그냥 보기 좀 그렇다. 이것 또한 근데 새롭게 게임을 플레이하고자 하는 모험가분들 입장에서 느껴지는 체감 때문에 낮추는 것도 맞아요. 이거는 신규 직업 블레이드를 위한 이벤트입니다. 근데 원래 모든 게임이 신규 직업이 나오면 그 직업을 플레이하라고 많이 밀어줘요. 인기가 많은 LOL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웬이라는 가위 캐릭터가 나왔는데 겁나 사기 캐릭이에요. 그런 것처럼 원래 신규 직업은 사기적으로 이벤트도 나와야 돼요. 원래 게임에서는 신규로 프로젝트로 냈는데 당연히 이거는 좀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불평불만할 거 알고 있어요, 얘네들이. 왜? 이거 해당하지 않는 캐릭터도 다른 형태의 이벤트로 신화 장비를 <laughs> 이렇게 이거 한 문장 적어줬잖아요. <laughs> 알고 있어요, 이 사람들도. 아, 블레이드만 할 게 아니야. 신화 없는 캐릭터? 기다려봐. 너네들도 해줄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더 올라가면 일단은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찍 플레이할 수 있게 칠월 팔일 전인 퍼스트 서버가 정상적으로 만약에 전주에 나올 거면 유월 이십구일에 닫히고 유월 삼십일에 나와야 되는데 더 일찍 유월 이십사일에 나와요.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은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이렇게 일찍 풀어주는 이유가 퍼스트 서버에는 아이템이 없잖아요. 복사시켜줄 아이템도 없어요. 물론 노전직으로 키우셨던 분들은 부럽다. 복사하면 되니까. <laughs> 아, 음, 정신 차려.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까지 파밍하라고 이렇게 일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 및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는 이건 신규 직업뿐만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개편을 조금 할 거고, 캐릭터 밸런스도 유월에 진행한 것처럼 계속 데미지 노름만 하지 말고 뭔가 플레이적으로 스킬적으로도 불평한다는 걸 인지하고 있다고 하니까 계속 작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면평이긴 하죠. 계획 중, 준비 중, 실제로 나온 건 블레이드뿐 맞습니다. <laughs> 그렇긴 하죠. 여기 있는 것들 중에 확정된 건 블레이드 말고는 없어요. 여러분들도 저도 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들, 제가 하는 말들 다 뇌피셜입니다. 다 주관적인 견해고 맞습니다. 팩트는 여기 적혀있는 글들도 다 일단은 생각 중, 계획 중, 준비 중이에요. 이것도 안 할 수도 있어요. 아, 갑자기 코로나가 심해지면 진짜 안 할 수도 있어요. 밸런스 패치 앞으로 하겠다지만 수치 변경만 할 수도 있고, 블레이드만 나와요. 오피셜은 칠월 팔일 블레이드 출시, 그리고 블레이드는 도 캐릭이며 재련 캐릭이다 말고는 없습니다. 아, 이것도 나와요. 이것도 팩트. 어, 신화도 무조건 변경 가능한 신화로 나오고 이거는 맞습니다. 나머지는 싹 다 계획 중 준비 중인 거예요. 일단은 지켜볼 문제입니다. 자, 그럼 개발자 노트는 여기까지. 끝!